여기 침대에 누워 빈둥대며 핸드폰을 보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사를 가는 듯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あったと、はい。よろしく、これも。
놀고만 있는 남자가 마음에 안 드는 듯 다가와 한 소리 하는 여자.
シンジ、もうあんたの引っ越しでしょ。来て。もうみんな頑張ってんだからさ、あんたもちゃんと手伝いなよ、ほら、早く。
하지만 남자는 전혀 일할 생각이 없나 봅니다.
どう、あの二人。
なんかいい感じなんちゃうの？
そう。
うん。
誰やサボってんのは。
もうなんか最近結構、まあ、
本当だ。付き合ってるって言ってた。
いや、聞いてはいいけど、なんか聞いても、シンジはまあでも好きやって。
사실 이 두 명은 다들 알고 있는 유명한 썸을 타는 사이. 이미 서로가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썸만 타고 발전을 못하고 있는 상황. 주변 친구들은 이런 상황이 답답하나 봅니다.
待ってるんやと思うからな。
이사 짐 정리를 마치고 가볍게 술을 마시는 친구들. 이들은 대학교의 영화 동아리의 친구로 남자 주인공인 신지가 취직으로 인해 고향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이사를 도와주러 온 것이었습니다.
まあね、こ こ住んでたら感覚おかしくなるか。
撮影の待機とか終電逃した時とかね。
영화 동아리를 하면서 아지트처럼 왔던 신지의 집.
じゃあさ、これ置いとけよ。
いや、やだよ。
いいね。プロジェクターでシンジの撮った映像見ようぜ、最後に。
많은 추억이 담긴 것 같은 프로젝트.
まあ映画やめるって言ってたもんな。
うん。
んで映画やめるんだよ。
なんだよ。
취직을 하면서 이제 영화에 대한 미련은 없나 봅니다. 신지를 좋아하던 썸만 타던 여자는 그런 신지를 그냥 바라보기만 합니다.
え
그렇게 썸만 타고 끝내기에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고향으로 내려가면 더 이상 볼 수 없는 신지. 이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두가 술에 취해 잠이 든 밤. 여자는 신지에게 다가갑니다.
ごめん、起こした。
水。
둘만 잠에서 깨어있는 밤. 과연 이들은 썸만 타던 과거를 벗어나 드디어 서로에게 솔직한 마음을 고백할 수 있을까요?
寝れないの？
そんなことないけど。
무언가 할 말이 있는 듯 하지만 뜸을 들이는 여자.
映画本当にやめるの？
え？うん。うん。
そっか。
뭔가 고민하다가 남자에게 한마디를 합니다.
じゃあ、あのプロジェクターちょうだい。
なんで？やだよ。
え、いいじゃん、もう撮らないんでしょケイチ、じゃあいいじゃん。
いや、いや、見るのが好きだから。
아니, 뜬금없이 프로젝터를 달라니. 갑자기 거래를 제시하는 여자.
代わりになんかあげるよ。
え、何を？
何欲しい？
거래를 할 때는 역시 선제시가 중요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싶은지 생각해보는 신지. 그런데 시선은 자꾸만 어느 한 곳으로 집중됩니다.
お酒飲んだらむくんで寝るときブラしんどいの。
ああ、そう。
저건 어쩔 수 없는 본능이죠. 역시 매의 눈입니다. 이 짧은 순간 정확하게 포인트를 발견했군요. 무언가 곰곰이 생각에 잠긴 여자. 드디어 고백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프로젝터를 어떻게 하면 득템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걸까요?
座る？
어라.
え？
うるさい声。
いや、だって。
파격적인 제안에 놀라고 마는 신지.
その代わりプロジェクターね。
ええ、
그렇게까지 프로젝터가 가지고 싶은 걸까요?
嘘嘘。
それ
え？
それ
설마 이게 먹힐 줄 몰랐다는 듯한. 하지만 신지는 이미 꽂혀버렸습니다. 그깟 프로젝터 따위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10秒ね。
短っ。
やめる？
잠깐의 프로젝터 득템이면 개이득 나는 계산이 끝난 것 같습니다. 쿨거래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갑작스러운 인기척이 느껴집니다. 친구 중 한 명이 잠깐 화장실에서 가려고 잠에 깼던 거죠. 이렇게 쿨거래를 실패하고 이들은 다시 잠을 자러 거실로 왔습니다. 왜 방을 놔두고 거실에서 저러고 자는지 모르겠지만 잠에서 깼던 친구가 다시 잠에 든 걸 확인하고는 아까 하지 못했던 거래를 다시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연이지만 참 좋은 포지션이군요. 친구들이 있기에 눈빛으로 사인을 보내는 두 사람. 이렇게 그들의 얼마 남지 않는 밤은 지나가게 됩니다. 다음 날 아침, 전날 술을 많이 마신 친구들은 이제 돌아갑니다.
えそうや。
한 친구가 갑자기 신지에게 DVD를 줍니다.
何これ？この前前買ってたマコの DVD。
그건 전에 찍은 마코 여자 주인공의 영상이었습니다.
何？
え？
何？
まあ何って、昨日の夜さ。
なんだよ。
な。
いや、なんだよ。
まあまあまあまあええわ。
저 친구는 어젯밤에 거래 현장을 몰래 봤던 걸까요?
行くぞ。
그렇게 돌아가는 친구들. 신지는 어젯밤 좋은 기억이 있는지 계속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모두가 돌아가고 홀로 집에 있는 신지. 그는 소파에 누워 친구가 준 DVD를 보며 생각에 빠집니다. 예전에 찍었던 영상이라면 너무 많아서 어떤 건지 잘 기억이 나지 않나 봅니다. 그런데 그때 마코가 갑자기 집에 왔습니다.
おお、びっくりした。
갑자기 찾아온 마코를 보고 놀란 신지. 마코는 왜 아무도 없을 때 신지를 찾아온 것일까요?
プロジェクターさ、あっちの部屋あるから。
신지는 참 눈치가 없네요. 하여튼 이제서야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진짜 프로젝터 때문인지 아는 신지. 마코는 신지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물병을 쏟는 마코.
あー、もう、ごめん。
ああ、おい、何やってんだ。
허겁지겁 물을 닦는 신지. 마코는 이런 신지를 가만히 쳐다만 보면서 시그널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제서야 무언가 알아차린 신지. 먼저 살짝 다가는 마코. 그러자 신지도 점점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오랜 시간 썸만 탄 두 남녀가 드디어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제 진짜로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연애고자인 듯 신지는 정말로 눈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눈치가 없으면 뭐 어떻습니까? 잘하기만 하면 되죠.
じゃあ、お風邪など、ひかれないように、お体にお気をつけて、ご自愛ください。
何それ。
いや、別れの挨拶。
진짜 작별 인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미 고향에 갈 버스는 놓쳐버리고 작별 인사가 뭔지 작별 인사를 하다가 하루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미 늦어버린 거 이제는 둘만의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다음 날 아침. 이제는 진짜 떠나야 할 아침. 눈을 떠보니 마코가 사라졌습니다. 뜬금없이 켜져 있는 프로젝터. 마코가 가지고 싶어 했던 프로젝터. 그 프로젝터에 있는 메모를 하나 발견합니다. 필요 없다는 프로젝터. 마코는 어디로 가버린 걸까요? 그리고는 프로젝터를 통해 나오는 마코의 영상. 이건 전에 신지가 찍었다던 마코의 영상입니다. 바보라고 적힌 메모. 과연 이둘은 다시 만나게 될까요? 생각보다 빈약한 스토리였지만 영상미 하나로 많은 사람들에게 극찬을 받았던 작품. 한편의 청춘 드라마 같았던 무카이 아이 주연의 작품이었습니다.